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기도하는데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십니다. 선지자나 선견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처럼 예언하는 목사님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어도 되나요?
<laughs> 뭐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시대에 그래도 안전하게 뜻을 전해주는 분들이 이제 YM 쪽 사역을 하는 분들이에요. 근데 그분들 대개 이제 뭐 하면은 성경 말씀을 주시는데, 저는 그 모든 예언 사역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받게 되기를 그렇게 바랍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못 알아들을 뿐이에요. 우리가 마치 외국어를 알아들을 수 없듯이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말씀을 전해주고 계신데, 하루에 스쳐가는 이웃의 만남이나 어떤 때는 불신자를 통해서 주시는 그런 경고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확인할 수 있는데, 그냥 우리는 신령한 음성만 기다리는 것 같아요. 뭐 이제는 때가 되었느니라 뭐 이런 얘기를 자꾸 기다리는 것 같은데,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성경을 날마다 읽으면서 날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, 이 말씀이 온전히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읽으시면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되실 것입니다. 저는 그렇게 뜻을 분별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뜻, 음성이라고 믿어요.
아멘입니다. 근데 그 목사님 전에 그 말씀해 주실 때 누군가 섭섭하고 미워하는 사람 때문에 기도하면 그 기도하는 중에 당신이 바뀌는 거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. 혹은 당신의 기도가 바뀌는 걸 경험하게 될 것이다.
그렇죠.
근데 우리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하다 보면 우리 기도가 정리되는 경험들을 하는, 그것도 중요한 응답이 아닌가 싶거든요.
그렇죠. 맞아요. 심지어 무용론까지 얘기하는 분은 하나님 다 아시는데 왜 기도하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근데 하나님은 다 아시지만 우린 다 모르니까 기도해야 되고, 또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을 주시는 것도 있고 마음에 불편함을 끼치는 것도 있고, 어떤 경우에는 분명하게 no라고 또 사인을 주시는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대개 이제 그 음성을 이제 분별하는 채널을, 첫째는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. 뭐 그게 예언기도 하시는 분이든지 누구든지 먼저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그분은 말씀을 전하실 수 있고, 두 번째는 우리가 정말 꿈이라든지 환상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은 뜻을 계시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세 번째는 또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얼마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뜻을 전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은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세요.
우리의 환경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분명히 계시하고 있다는 것이죠. 예, 근데 그러면 뭐 조금 너무 큰 비유 같지만 이게 지구가 환경이 오염되는 이 환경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계시지 않습니까?
음,
인간의 탐욕이 끼치는 것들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실 것이라고 우리한테 지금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못 알아들을 뿐이죠. 우리는 이미 어떻게 보면 수신 채널이 다 끊어진 거예요.
음,
그래서 죄라는 건 그 수신 채널을 교란시키거나 끊어놓는 거기 때문에 자꾸 회개하라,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.
음,
회개하지 않으면 메시지 자체가 복원될 길이 없는 거죠.
음. 기도를 계속해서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수신 채널을 좀 더 분명하게, 그리고 하나님과 주파수를 맞추어 가는 그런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저는 기도에 대한 이런 질문이 나올 때마다 늘 확인하는 건데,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그 하나님하고 내 사이가 누군가를 확인할 수 있는 게 기도라면 무슨 그것처럼 확실한 그 응답이 어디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 아, 그렇죠. 그러면 맞습니다.
네.
모든 기도가 이제 어떤 분의 표현에 따르면 팀 켈러라든지 이런 분에 따르면 뭐 의무를 지나서 기쁨에 이르는 길 이런 거죠.
음,
그리고 이제 목적지향적인 기도 내지는 관계지향적인 기도 이렇게 이제 나누는 분도 계시지만 뭘 달라 달라고 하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는 걸 할 수 있습니다.
음, 음,
얼마든지 해야 합니다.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아버지가 주시는 어떤 그 대상에 우리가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그분께 기쁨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아버지가 뭘 줘서 <laughs> 기도하는 게 아니라 안 주면은 삐치는 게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분이어서 기도하는 것이죠.
음.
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아버지를 알아가게 되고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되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구하는 그런 기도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.
예, 아멘.
그러나 우리가 뭐 엉토당토하는 기도를 그러면 하면 안 되냐? 아니, 해도 돼요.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기도를 바로잡아 줄 줄로 믿으시고 <laughs> 하시기 바랍니다.
음.
<laughs> 걱정하지 말고 하십시오.